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은 외계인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성경과 외계인 만나기 어려운 접점인 것 같이 보이지만 과연 외계인이라는 존재가 나타나면 기독교는 무너질 것인가? 여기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저는 이것도 사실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외계인이 나타났는데 왜 기독교가 무너져야 하는가? 자, 우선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믿는다면 믿는 믿음의 고백이 있잖아요. 첫 번째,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지구를 창조하신 게 아니라 지구만 창조하신 것도 아니라 우주를 창조하셨어요. 이거는 우리가 믿는 바죠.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그러면 외계인이 우주 어딘가에 있다면 그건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겠죠. 두 번째, 하나님은 차원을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3차원만 창조하신 게 아니라 온 차원을 창조하셨어요. 그러면 외계인이 혹여나 다른 차원에 어딘가 있다면 그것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시간을 창조하셨죠. 그래서 외계인이 어떤 시간대에 있든지 그 시간대 안에 있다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물질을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물질이 물질을 낳을 수는 없죠. 엔트로피 때문에. 그러니까 외계인이 만약에 물질로 되어 있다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법칙을 창조하셨죠. 질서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외계인이 과학 법칙의 영향을 받고 있다면 그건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생명을 창조하셨죠. 그래서 외계인이 만약에 생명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겁니다. 그래서 외계인이 있든 없든 그게 우리의 믿음과 신앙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성경에는 가면 외계인의 흔적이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서 외계인의 흔적을 찾는 것은 이미 그 자체로 틀린 거예요. 우리는 성경에 있는 것만 믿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것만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지 않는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에게 성경으로 증명하라고 하는 것은 틀렸어요. 과거에 어떤 사람이 존 칼빈에게 창세기 1장 1절 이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라고 했을 때 칼빈은 성경에서 말하지 않는 이야기를 가지고 나에게 묻지 마라. 나는 성경에 있는 것만 이야기하겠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이게 우리의 고백이고 우리의 신앙입니다. 성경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외계인은 창조주다. 성경에 외계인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외계인이 우리를 만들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처음부터 성경과 하나님을 믿을 마음이 없는 거죠. 예, 그렇게 성경을 이해하려면 차라리 우주과학 소설을 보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또 성경이 말하는 진리 중에 하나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한 사람으로부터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성경 안에서는 사람 혹은 인간이라고 불리는 모든 존재는 무조건 아담의 후예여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외계인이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지고 있고 같은 종류의 생물체라면 외계인의 존재도 아담의 후예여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다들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예, 저도 아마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똑같이 이야기할 겁니다. 당연히 그건 말이 되지 않는다. 어떻게 외계인이 아담의 후예가 될 수 있느냐. 근데 여러분, 아직 증명되지 않는 것은 추론이고 다 추측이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이걸 이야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의 근원이 외계인으로만 생각을 하죠? 외계 생명의 근원이 지구라고는 왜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제가 말하는 것은 과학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저의 말이 맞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생각하지 않느냐고. 여러분, 지구도 우주에 있어요. 우리도 어떻게 보면 우주 안에 있는 외계인이에요. 지구도 우주인데 지구가 생명체의 근원이 될 수 없다는 말 자체가 웃긴 거예요. 왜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느냐 이거지. 여러분, 지금 우주과학자들은요, 생명이 살 수 있는 환경을 찾아가지고 열심히 헤매고 있어요. 뭐 물이 있는 행성은 분명히 있고 지금도 찾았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물이 있는 행성에서도 박테리아 하나 찾는 것이 힘들다니까. 근데 지구는 어마어마한 생명체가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생명체가 지금 존재하는 별이라고. 여러분, 근원이라고 하면 어쨌든 그 근원은 하나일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그러면 같은 우주에서 왜 우리만 근원이 될 수 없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지구가 우주의 근원은 아닐 겁니다. 그러나 생명체의 근원이 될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 가능성을 두고도 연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이렇게 연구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우리가 우주의 최초 생명체이고 최초의 지적 생명체라는 그 가정은 왜 하지 않느냐는 거지. 유튜버 중에 우주먼지님이라고 있어요. 그분의 말에 따르면 과학의 매력은 우리가 얼마나 모르고 있는지를 체계적으로 설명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적어도 모르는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가장 가까운 데서부터 그 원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인간은 갈 수도 없는 곳에서부터 그 원인을 찾으려고 하냐고. 그 원인을 여기서부터 찾으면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은 이 지구의 생명이 탄생한 지는 얼마 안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하지만 시간이라는 것은 상대적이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도 일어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그게 성경을 믿지 못할 이유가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또 이렇게 이야기하실 거예요. 너는 그러면 외계인이 있다고 믿느냐? 저는 외계인이 없다라고 믿는 사람이죠. 당연히 목사니까. 그러니까 이 넓은 우주에 우리만 사는 게 합리적인가? 여러분, 그러면 그 수많은 죄를 지은 네가 구원받는 건 합리적입니까? 창조는 합리적인 것이 아니라 합당한 거예요. 구원은 합리적인 것이 아니라 합당한 겁니다. 이걸 분명하게 아셔야 돼요. 이 세상의 역사는요, 우주의 역사에 비하면 생각보다 짧죠. 만약에 우주에 있는 생명체 중 지적 생명체가 있어 그들의 수명이 우리보다 훨씬 길다면 우리보다 훨씬 더 짧은 역사를 가지고 멸망했을 가능성이 더 커요. 그렇다면 간혹 있었을지는 몰라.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지만 지금은 없을 가능성이 더 크다. 여러분, 인류의 역사를 보세요. 이 짧은 역사 안에 인류도 지금 멸망을 향하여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만약에 우주에 있는 그 지적 생명체가 우리보다 수명이 더 길어?
그리고 문명이 발달하고 우리와 같은 이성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걔네들은 이미 다 멸망했다니까요. 그리고 지금 있을 가능성이 없어요. 만약에 있다 해도 없어. 이미 멸망을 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것은 그렇게 멸망해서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지금 있는 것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게 우리 지구니까 여기서부터 원인을 찾아가야 된다. 우주의 근원과 지적 생명체의 원인을 여기서부터 찾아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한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외계 생명체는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데 그러면 그들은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이냐. 여러분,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셨잖아요. 자, 앞서 우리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지 않습니까? 그 말은 하나님은 지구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를 다 알 수는 없어요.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이 이 지구에 있는 우리를 구원하는 구원의 사랑, 방법에 대해서는 알 수 있지만 그 이상의 하나님을 우리는 다 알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다양한 언어를 통해 자신을 계시하시고 복음을 전수하시고 계신 거죠. 그렇다면 외계인이 만약에 있다 한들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그러나 우리와 똑같은 방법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실 거예요. 근데 그걸 우리는 알 수 없어. <laughs> 어떻게 알아? 그럼 알 수 없는 게 틀린 겁니까? 아니잖아요. 예, 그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의 영역을 우리가 의심을 하면 안 되는 거지. 외계 생명체가 만약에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 그러면 특별 계시가 아니라 일반 계시의 영역으로도 충분히 하나님의 존재를 인지할 수 있죠. 예, 그리고 앞서 말했지만 하나님의 구원 방식은 다 알 수 없어요. 그건 우리가 걱정할 문제가 아니야. 우리가 왜 외계인이 구원받을 걸 걱정해? 지금 우리는 우리 구원만 걱정하면 되는데. 그런데 제가 또 과학을 가지고 성경을 논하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건 뭐냐면 양자역학을 믿잖아요. 양자역학을 믿는데 왜 외계 생명체가 사는 별에 우리가 아는 예수님이 나타나실 수 있다는 것을 걔네들은 왜 상상을 못하지? 적어도 우리는 상상을 못할 수 있어. 예수님은 이 지구에 태어나셨다는 것이라고 믿으니까. 근데 과학자라면, 양자역학을 믿는 과학자라면 거기에 더 가능성을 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거기는 예수님이 나타날 수 없다라고 왜 단정부터 짓고 <laughs> 연구를 하지? 양자역학을 믿으면 지구에 있는 예수가 저쪽에도 나타날 수 있어 라고 가능성을 먼저 둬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지. 내 말은. 물리학에서는 현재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잖아요. 근데 이론적으로 가능한 것을 신이신 예수님께서 했는데 그걸 이론적으로 가능하니까 신이니까 가능할 거야 라고 가능성을 두고 그걸 더 연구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 여러분, 슈뢰딩거의 고양이를 믿으면서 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못 믿죠? 저는 전자의 파동 중첩성을 발견했는데 왜 예수님께서 벽을 뚫고 마가의 다락방에 오신 것을 믿지 못하냐 이거지. 더 믿어야 되는 거 아닌가? 과학이 발달할수록 더 많은 것을 알게 될수록 이 신적 능력을 더 이해를 해야 되고 더 믿어져야 되는 게 정상 아니냐 이거죠. 의심하려면요, 어떻게 의심해야 되냐면 외계 생명체가 만약에 있다면 어느 곳이든지 간에 그곳에 어떻게 메시아가 나타날 수 있을까를 질문하고 의심하고 연구해야 그게 정상인 거예요. 인력과 척력에 대한 물리학을 믿고 있는데 어떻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냐 이거지. 예수님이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거지. <laughs> 창조주인데. 그래서 그럼 어떻게 예수님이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을까? 인력과 척력을 어떤 식으로 작용하셔서 예수님이 물 위를 걸을 수 있었을까? 그걸 더 연구해야 되는 게 과학 아니에요? 왜냐하면 과학이라는 것은 부정하는 게 아니라 저게 어떻게 가능할까를 두고 연구해야 되는 거잖아. 가능성을 두고 연구해야 그게 과학이지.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돼요. 물론 제 말이 맞는 건 아니에요. 또 제 말이 지금 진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저는 과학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도 과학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과학을 믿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적어도 그 과학을 근거로 성경을 이야기하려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즉 저는 외계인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 외계인의 존재가 우리의 신앙과 성경과 기독교를 위협할 만한 것은 아니다. 외계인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주에 사는데 우주에 사는 우리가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를 믿지 못하거나 그 창조주가 남기신 성경을 믿지 못하는 이유가 될 순 없다. 이게 오늘 영상의 결론입니다. 조금이라도 혹시 외계인과 성경에 관한 생각 때문에 혼란스러운 분이 계셨다면 이 영상이 조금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